안녕하세요. 아까 전에 색종이 중급 육에서 봤던 가, 캡슐 강아지에서 더 알아보겠습니다. 캡슐 강아지에는 쏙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고 M I N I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여기 요, 요 모든 부분을 요 알 같은 캡슐, 강아지는 요 안에 들어있는 게 강아지. 캡슐은 한 네 살, 세 살 이 정도 되면 모를 수 있는데, 강아지를, 어? 강아지가 뭐, 요 알이지? 아니면 요 안에 하얀 색깔 동물 같은 거지? 이런 거는 한 살, 한 살도 알까 말, 한 살도 그럴까 말까인데, 그런 사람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되고, 캡슐이 안에 하얀색 강아지인가 요 알인가 할 수는 있어. 당연히 한 세 살, 네 살, 다섯 살은. 저는 안 그렇지만. 전 세 살, 네 살, 다섯 살이 아니라 저는 나이는 알려주면은 나이는 연도마다 바뀌니까 전 생년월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천십팔 년도 이월 십구일생입니다. 그때가 저 우수에 태어났습니다. 어? 그리고 보니까 얘한테도 알, 얘를 알아봤는데 저도 알아봤네요. 이천십팔 년도생 이월 십구일이라고. 그렇게 되면은 요 제목은 캡슐 강아지 알아보기보다로 하려고 했는데 그냥, 그냥, 그냥 관련된 사람들 알아보기 할, 하는데 캡슐 강아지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알아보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. 요 종이 있습니다. 요 종은요, 위에 쓰면 이상한 소리가 나요. 근데 밑에 쓰면 밑에서 치는 종입니다. 어, 이제 종도 알아봤습니다.
종은 되게 신기한 비밀이 많았죠. 테이프 알아보기도 지금은 아니에요. 지금 테이프 안 알아봐요. 테이프의 전설이라는 제목이 있는데 본 사람도 있고 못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. 테이프의 전설도 조회수가 백만이 안 돼, 안 되고 한 십, 십 회 됐나 한 이십 회 됐나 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본 사람이 얼마 없어요. 근데, 근데 안 봤는데 어? 테이프의 전설? 그게 뭐야? 이렇게 하는 사람은 지금 바로 이거 끄고 보면 됩니다. 저기 저번에 피아노 치는 것도 있죠. 그건 조회, 지금 조회 칠 회인가 그 정도 했어요. 근데 조회수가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이걸 봤으면 조회수 칠 회라고 되는데 어? 만약에 일 회가 더 늘어서 어? 왜 팔 회지? 하면은 옛날에 찍었으니까 지금 하나 늘었다고 생각하면 돼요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